어, 저는 제가 재밌어서 먹고 싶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궁금한 걸 먼저 먹죠.
어.
이 콩벌레는 맛이 무슨 맛일까? 이 매미랑 이 매미랑 맛이 다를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겠죠. 파리는 왜 안 드세요? 벼룩은 왜 안 드세요?
어.
나도 먹어보고 싶어요.
네.
근데 이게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의 마지노선.
어.
다행이다. 어, 나의, 나의 기준에서의 마지노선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사사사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안에서 사람 사라고 통칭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유튜브를 하고 있는 이충근이라고 합니다.
네. 어, 무슨 유튜버를 하고 계시죠?
<laughs> 반갑습니다. 괴식이라고 통칭되는 잡아서 먹어보는,
주로 무얼 잡아서 드시나요?
다양하게 잡아먹습니다. 물고기도 잡아먹고 주로 이제 곤충을 잡아먹고, 곤충을 못 잡는 시기에는 생태계 교란종 손으로 가서 주워서 먹을 때도 있고.
곤충? 네. 네.
<laughs>
이름의 뜻이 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아, 특별한 의미는 없고 충이 벌레충이에요. 근이 근육 근자. 그래서 벌레로 근육을 키운다.
곤충이 뭐 미래식품 대체제다, 뭐 이런 말도 많았었잖아요.
음, 음.
곤충들이 단백질 함량이 높은가요?
실제 단백질 함량이 높은데 대량 번식하기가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곤충이 비쌉니다.
어. 아, 오.
닭보다. 생 닭가슴살 같은 경우에는 한 천이백 원, 곤충은 한 이천오백 원, 삼천 원씩 넘어가요.
어.
제가 이렇게 책을 본 적이 있는데 곤충만 먹는 단체가 있어요.
네.
어떤 건 먹어도 되고 어떤 건 먹으면 안 된다, 맛이 안 좋다, 좋다 이런 것들을 이제 연구도 많이 하고, 이 유독 대한민국에서는 왜곡된 시각으로들 많이들 보시죠.
어.
네.
곤충이 단백질 함량이 높은데 너무 비싸서 못 먹으니 잡아먹는다.
네. 그렇죠. 그렇죠.
요 개념이 맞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어.
<laughs> 너무 비싸니까.
어, 굉장히 다양하게 드시는 것 같아요. 막립이라든가 가리는 거 없이 잘 드시나요?
저는 평상시에는 거의 닭가슴살만 먹습니다. 곤충 튀겨서 먹는 거잖아요. 튀기면 맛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곤충을 <laughs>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죠.
네. 어, 가장 먼저 드셨던 곤충이 뭔지 기억나요?
<laughs> 처음에 접한 거는 태국에서 귀뚜라미랑 미럼 이런 것들을 좀 접했고, 더 많이 거슬러 올라가면 어릴 적에 사마귀, 메뚜기, 각종 곤충은 죄다 구워 먹어는 봤습니다.
어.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 먹음에 있어서.
직접 잡아서 뭐 집에 갖고 가, 집에 갖고 와서 요리를 하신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기름 둘러서.
왜, 왜 그렇게 하셨어요?
궁금하니까.
어.
어,
제가 어릴 적에는 약간 파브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어,
아.
곤충에 관심도 많았고 많이 잡아서 학살했죠.
어,
<laughs> 어릴 적에는 노는 게 너무 좋았어요. 들과 산을 다니는 게 너무 즐거운 거야.
어,
이 개구리, 와, 얼른 도롱뇽이네? 알 이렇게 목에다 탁, 야, 내가 왕이다. <laughs>
아, 진짜 괜히 친구분들이 파보려고 그런 게 아니네요.
아, 어.
네, 친구들이 막, 야, 그거 먹어봐. 못 먹지? 못 먹지? 그때부터였나 봐요.
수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경험에 의한 어떤, 그렇지 않아요?
그렇진 않고요.
아, 그렇죠.
<laughs> 유튜브를 하면서 조금 더 많은 생물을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한 공부를 했고, 일부러 논문도 찾아봤고, 아, 이건 정말 먹어도 되나? 예를 들자면 노래기라는 생물이 있어요. 어, 전 세계 먹은 사람이 없네. 찾아봤는데 독이 있는 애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얘는 독이 없대. 그럼 먹어도 되나?
어,
<laughs> 이제 방어를 내뿜는 향이 나는 이런 것들은 삶으면 다 없어져요. 노린재라고 아시나요?
네.
노린재?
네, 이렇게 잡으면은 악취를 내는 향을 뿜는 애들이 있어요.
네.
소금물에 삶으면 고소해져요. 네, 신기하죠.
밀리패드 그거는 보통 사람들이 보기엔 좀 혐오감이 드는 외모잖아요. 다리도 그런 거부감은 아예 없으시죠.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생각이라는 건 본 내면에서부터 나오는 건데, 돼지고기 보고 겁내진 않으시잖아요?
예. 네.
맛있다는 생각이 들죠. 혐오스러워 하면 혐오스럽기 시작한 거고, 먹을 게 자꾸 날아다니네 이렇게 생각하면 날아다니는 먹을 게 되는 거고, 이렇게 생각을 하기 시작하니까 쉬운 거죠.
네.
어.
먹기가 잡기가.
그렇게 생각하기가 어렵잖아요. 사회적 관념이나 여태까지 살아온 시대적 배경이 있으니까 곤충은 먹을 거라고 생각하기가 주변 환경에 아무것도 이루어져 있지 않은데 나 혼자 생각을 하고 요...
아니죠. 나 혼자 먹는다가 아니라 아까도 처음에 말씀하셨죠.
네.
미래 먹거리.
미국에서
그러니까 미래 먹거리라고 하는데 어떤 곤충을 먹어야 되지?
네.
아, 대한민국에는 식약처에서 인정한 곤충이 일곱 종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술을 드실 때 먹어요.
먹어요?
뭐?
그럼요. 번데기 드시잖아요.
아, 곤충들이 그런 맛인가요?
아.
번데기랑 비교를 해서 상상을.
번데기랑 동일하진 않아요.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제 채널에서. 무슨 맛이에요? 이러면은 저는 대장금에 딱 빙의를 하는 거죠. 꽃감에서 꽃감 맛이 나는데 왜 나한테 무슨 맛이냐 설명을 하라고 하냐.
어.
그러니까 이거 사마귀 맛이에요 라고 할 수는 없거든요. 막 전문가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은 잘 몰라요.
어.
항상 어렵죠. 어떤 거에 비유를 할 수 있을 때가 있고요. 비유를 못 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매미는 견과류의 맛이 조금 나요.
어.
표정이 안 좋잖아요. 매미를 드셔보신 분 중에 맛없다고 하신 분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매미라는 거는 고대 시대부터 먹었던 말이에요.
그래요?
아리스토텔리스가 먹어보고 견과류 맛이 난다 라고 했고요.
어.
파브르도 먹어봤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매미를 양식할 정도로 매미가 아주 귀한 식재료 중에 하나로 취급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맛있다라고 표현하는데 곤충들마다 텍스처도 다르고 씹히는 식감도 다르고 맛도 다 달라요. 이 거미와 이 거미가 맛이 달라요. 똑같은 거미가.
음.
근데 자기네들이 먹은 걸 뱃속에 있단 말이죠. 얘가 전날 바퀴벌레 먹었어. 배, 배에 바퀴벌레가 있어? 튀겼는데 맛을 먹으면 바퀴벌레 맛이 나는 거. 일관성 있게 먹기 싫은 애들도 있어요.
어.
지렁이 같은 경우에는 일관성 있게 먹기 싫어요. 근데 지렁이를 계속 도전을 해보는 거는 지렁이 몸 안에 썩은 흙이 있어요.
썩은, 어.
이 썩은 흙만 잘 제거를 하면 그렇게 맛있다고 해요. 그리고 생존에 먹을 수 있는 곤충 중에 지렁이가 꼭 포함이 돼요.
본인이 그러면은 이 곤충을 먹어야겠다라고 선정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선정 기준 같은 게 있나요?
일단 어그로를 맞아요.
아, 오케이.
<laughs> 그럼 솔직히 사람들은 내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좋아해요.
오케이. 어, 어,
그쵸.
유튜브에서는. 어, 저는 제가 재밌어서 먹고 싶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궁금한 걸 먼저 먹죠.
어,
이 콩벌레는 맛이 무슨 맛일까? 이 매미랑 이 매미랑 맛이 다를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겠죠. 파리는 왜 안 드세요? 벼룩은 왜 안 드세요?
어, 네.
나도 먹어보고 싶어요. 근데 이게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의 마지노선.
어,
다행이다.
어, 나의, 나의 기준에서의 마지노선은 인수공통 질병을 옮길 수 있는
어,
네.
애들은 먹지 않습니다. 바퀴벌레도 질병을 옮기는 바퀴벌레는 먹지 않고, 파리도 병균 옮기는 종은 먹지 않아요.
자, 어,
아무리 익혀도 이 박테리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 요 기준은 마지노선인 것 같고, 궁금하면 먹어볼 수 있다.
네. 그렇죠.
어떤 게 가장 생각을 자극하나요?
솔직히 그런 건 없어요. 곤충은 다 먹을 수 있는 거면 먹어보는 거죠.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실은 막 애써 찾아 먹지는 않았어요. 집에 들어오면 한번 먹어보고, 외국에 나가면 한번 먹어보고.
블로그 하셨던 거를 봤었는데 매미를 한 마리는 먹었고 나머지는 방생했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 굉장히 역사가 길구나.
네, 네, 네. 아, 그렇죠. 저는 곤충을 먹는 것도 좋아하고 생물을 키우는 것 자체를 되게 좋아해요. 애초에.
그런 것 같아요.
어릴 적에 정말 꿈이 생물공학 박사였어요. 근데 공부를 좀 못했나 봐요. <laughs> 어쩔 수 없이 뭐 경영학과를 갔는데, 어릴 적에 이제 집 바로 옆에 큰 공터가 있는데 공터 옆에 별게 다 있었어요. 없는 게 없었어요.
내 집 앞 공터에서 시작해서 점점 반경을 넓혀서
시작해서.
그렇죠.
네, 해외 생물까지 관심을
어,
그렇죠.
가지게 되시고.
그렇죠.
아, 요런 지점이 굉장히 좀 스페셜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같은 질문을 제가 받았다면 학교 앞에서 병아리, 뭐 닭 만들어 보기 요런 식으로 대부분 생각을 하실 텐데, 세균이요?
음, 전 세균도 키워봤어요. 배양시켜보고 빵에다가 일부러 어느 죽을 뻔했어요.
곰팡이 그,
어,
뼈등에 맞았어요. 생물이 죽으면 계속 놔둬보는 거예요.
어,
내가 어떻게 썩나. 악취가 엄청 나잖아요.
어,
그 일본에 가서 그리마 잡으시는
네. 응, 응, 응.
어.
그 산에 뭐 듣기로 원혼이 어마어마하게 많대요.
그래 보여요.
거기, 네, 네, 거기에.
비도 왔잖아요. 그래서
근데 저는 뱀 말고는 무서운 게 없는 거예요. 내가 뱀에 물리면 대처를 할 수가 없으니까.
곤충도 독이 있는 곤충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있죠. 있죠. 호주 같은 데 갔을 때 검은 과부곰이나 이런 애들은 쏘이면은 이제 크게 위험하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애가 없어요.
어,
<laughs> 먹어도 돼요.
말벌 먹어도요?
얼마나 맛있는데. 말벌은 다섯 손 안에 들어요.
아,
왜?
네?
그 정도로 맛있습니다.
어, 다섯 송 한 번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매미,
매미.
와,
거미, 벼메뚜기, 말벌. 어, 하나는 다섯 번째가 항상 애매해요. 황소개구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어,
황소개구리가 그렇게 맛있어요?
황소개구리만의 맛이 있습니다. 생선 맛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올챙이에서 개구리로 막 올라와서 꼬리가 달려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걔를 먹으면 두 가지 맛이 다 나요. 개구리 맛과 생선 맛.
아, 그게 양서류의 마법이네요.
마법.
네.
평상시에는 운동 때문에 닭가슴살을 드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 요거 말고 최애 음식 뭐가 있는지.
전 라면을 엄청 좋아해요. 촬영은 라면을 먹기 위한 핑계라고도 할 수 있는. <laughs>
아,
저는 입맛이 되게 특이하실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네요.
네. 제가 맛없는 건 안 먹습니다. 물이 많은 라면 안 먹어요.
아,
아,
생각보다 미식가입니다.
그러니까 곤충이 진짜 맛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곤충이 맛있다고 하셨을 때는 진짜
진짜 맛있는
쓰는
맛있는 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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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따라 하려는 분들이 생기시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런 분들에게 또 하실 말씀도 있으실까요?
독충은 드시면 안 되고, 그냥 제가 이제 일반적으로 영상에서 별 여섯 개 주는 독충은 따라서 드셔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
식용 귀뚜라미 먼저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아요. mealworm은 드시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갑각류 알러지 있으신 분들은 mealworm에 알러지가 있습니다.
어,
매미 같은 건 드셔도 돼요. 진짜 집 앞에 너무 시끄럽다 나가셔가지고 한 열 마리 잡아가지고 튀겨놓고 맥주 한 잔 마시고 하면 맥주 한 여섯 캔은 비울 겁니다.
아이,
그 정도로 맛이 괜찮아요. 내년에 요거 다시 찍으면서 매미 드시면서 하시죠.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어, 여기 피디님들도 다 매미 드시면서.
지금도 일도 하고 계시고 유튜브 촬영도 하시고 편집도 하시는데 굉장히 일정이 타이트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무조건 하고 본다 요런 원래 성향이신가요?
아니에요. 저도 계획 다 하고 하는데 일주일 중에 하루 정도는 죽은 듯이 쉬어야 돼요. 자야 돼요. 제가 운동량도 많고 움직이는 양도 많은데 배가 다 유일하게 나오거든요. 이유가 잠을 못 자요.
아, 잠을 못 자서.
아,
수면 부족. 평균 수면 시간이 한 네 시간 정도 돼요.
콘텐츠 제작을 하러 나가셔서 평균 몇 시간 정도 소요를 하세요?
네. 그건 진짜 케바케인데 보통 네 시간 촬영 정도 합니다. 먹방까지 찍으면 클립 자체 시간으로 찍힌 게 보통 열 시간.
너무 빡센데.
너무 초창기부터 팬심으로 계셨던 분들이 굉장히 응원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거 볼 때마다 어떤 기분 드시는지.
너무 고맙죠. 그것 때문에 버티고 하고 있는 것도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십이월까지만 하고 그만두겠다까지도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음.
제가 실시간 때 그 얘기를 잠깐 했더니 어, 구독자분들 난리가 난 거예요. 그만두지 마라 하면서.
어,
그때도 한 만 명 정도는 꾸준히 봐주시는 그런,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 계속 서 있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저의 다른 것들이 소홀해져 버리니까
아,
네.
여기도 물고기 꽉 차 있었거든요.
아,
촬영을 좀 갔다 오니까 이제 떠났죠.
아,
떠난 애들이 제가 한 달 정도 촬영을 해서 나와야 되는 수익보다 많으니까.
어, 아이,
<laughs> 네, 이게 속상한 거죠. 그럼, 이, 그럼 이걸 내가 관리하는 게 낫지. 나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악플로도 정말 많기 때문에 돈을 벌기 위해서 뭐 별짓을 다 한 애부터 가족 욕하는 사람들도 꽤 많아요.
어, 어,
잘못한 건 없는데.
그러니까.
이유 없이 많아요.
맞아요.
자기네들의 스트레스와 가족 고충들을 저를 통해서 풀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나 저도 사람인지라 긁히고 상처받고 많은 사람들한테 다 지지를 받겠다는 건 아니에요. 나를 지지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덕에 여기까지 왔고 그분들이 원하는 바를 이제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런 고민을 하던 와중에 올해 러브버그 영상이 그럼 이제 십만 넘기셨으니까
터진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하기로 했어요.
어,
네, 전 잡는 거 너무 좋아요. 실은 이제 요리는 부가적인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요리를 더 많이 보시는데 저는 잡는 게 더 좋아요.
어,
팬분들 마음이랑 똑같이 느꼈던 게 한결같으시고 뭔가 진심이다.
어, 어.
이런 게 저도 느껴진다고.
제가 눈이 맑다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제 그 인생의 기준입니다.
어,
뭘 하더라도 진심이어야 한다. 오, 야, 이게 새로운 괴식 유튜버인가 봐 하고 들어왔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어,
근데 나는 그분들처럼 재밌게 못 찍어요. 그런 능력도 없고 재능도 없습니다. 저는 차별점을 둬야 되니까 나는 내가 최대한 맛있게 먹어보겠다. 그리고 정말 진심을 다해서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순간을 즐기지 못하면 유튜브는 못한다고 봐요.
그게 맞는 말씀이에요.
맞는
초심이 흔들린다고 느끼는 순간도 있어요.
정말 광고 많이 들어왔어요.
어,
근데 다 거절했어요.
아니, 그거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해야죠. 광고를 좀 계속 받을까?
음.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어,
사람이 또 돈 앞에 약해진다고.
네.
광고를 꾸준히 받으면 아, 회사 그만둘까?
아,
근데 이게 지속 가능해야 되니까.
근데 광고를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 채널을 이 사람들이 어떤 목적으로 와서 보는지를 알잖아요. 근데 이 광고주들은 나한테 요구하는 게 있을 거야. 근데 나는 그걸 채워줄 수 있는 자신감이 없어요.
어.
구독자는 이제 갑자기 늘었고 아직은 저는 한 사, 오만 명 정도의 수준이다 생각을 하는 거죠.
선순환 하는데 좋게 될 수도 있잖아요. 세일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홍보의 효과도 있을 거잖아요. 이 채널이 커지셨으니까.
어, 저번에 선크림 광고를 잠깐 보여드렸거든요.
네.
저는 솔직히 얼굴에 뭘 안 바릅니다. 공짜로 주셔서 나 이런 거 받았습니다. 그래서 얼굴에 이제 바르고 이렇게 하는 걸 보여드렸거든요. 그걸 보시더니 와, 너무 좋다. 그래서 광고를 아예 주셨어요.
아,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그런 효과 위주로 해서 얘기를 하셔서 진행해드리고, 얼마 전에 또 스타트업 기업 한 분 연락 오셔서 그냥 거의 공짜 수준으로 해드리기로 얘기는 했어요.
아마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이런 진실된 마음을 아시니까 충분히 영상을 앞으로 더 많이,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보기 위해서라도 충분히 많이 봐주실 것 같아요.
음.
그것만으로도 좀 선순환의 효과가 있을 거라고 그 제 짧은 생각이긴 하지만 좀 시청자분들이 알아주셨으면 하는 새로운 점이나 뭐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
어, 좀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지만 회사에서 제가 유튜브를 한다는 사실을 제가 스스로 언급을 하고 다니면 어, 퇴사 사유가 돼요. 저는 그런 약점을 잡히지 않기 위해서 회사에 대해서 전혀 언급을 하지 않는 거니 혹시라도 아시는 분들은 언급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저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내가 모르는 상태로 먹으면 충분히 먹을 수 있다.
네.
그게 프로틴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걸 모른다라는 사실이 키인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설계가 됐다고 해야 되나? 뭐 관념적으로든 뭔가 살아오면서 그렇기 때문에 못 먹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죠. 바퀴벌레 가까이서 보면 이뻐요?
안 이쁘잖아요.
네, 그런 게 이유에 바퀴벌레 저 엄청 무서워했어요. 새인 줄 알았어 나 진짜.
어.
이따만한 게 뭔가 팍 하고 날아와서 내 머리 딱 붙는 거야. 오오오! 얘가 다시 파르륵 날아서 손에 딱 붙었어. 이렇게 해서 딱 잡으려다가 파르륵 얼굴 딱 붙었어.
그러니까 저런 게 트라우마야.
이거 엄청 무섭잖아요.
그래.
지금은 그냥 잡아요. 안 무서우니까.
생각을 바꾸십니까?
바꾸는 거죠. 물론 이게 이렇게 날아왔는데 얘가 독충이야, 막 지네야 이런 거면 좀 무섭겠죠.
응.
근데 따지고 보면 얘 이만하거든요.
어.
있다 있게. 바퀴벌레는 사람이 자기를 애들을 무서워하는 걸 알아요. 인지를 한대요. 디엔에이적으로 발달이 돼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렇게 갑작스럽게 나는
어.
그렇다고 하네요. 예, 근데 바퀴벌레도 나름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예요. 소리가 안 들렸을 뿐이지 으아! 하면서 가는 거예요. 놀라가지고. 나는 진격의 거인이고 얘네는 벌레야. 죽어요.
음.
물론 뭐 생명을 소중하게 여겨야 되고, 저는 이제 가능하면 잡은 건 다 먹으려고 해요. 맛이 있으면. 그냥 죽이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내가 학살을 한 게 되니까. 먹는 건 의미가 있잖아. 내 몸에 영양분도 있으니까.
생각의 전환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본인의 주관과 철학이 뚜렷하신 분들 백 분을 모시는 게 목표입니다.
네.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몇 번 충근님 이렇게 넘버링을 해드리거든요.
네. 팔십이 번?
팔십이 번?
주민등록번호 있어요.
아, 알겠어요. 네.
<laughs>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